12월 6일 화요일입니다. 욥기 17장 불안을 잠재우는 비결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1회 3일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정신줄 놓지마. 1절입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질병이나 파산으로도 살아갈 의지가 꺾일 수 있지만 마음의 병은 더 무섭습니다. 마지막 버티는 발판마저 무너지면 삶의 의지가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호랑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은 정신, 즉 마음입니다. 욥은 아직 정신줄을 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차하는 순간 다 놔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든 것 같습니다. 욥이 이 지경이 된 데에는 친구들의 몫도 큽니다. 2절입니다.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친구들은 위로하러 와서는 무슨 이유에서인지 훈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이들의 분별력을 어둡게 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4절입니다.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분별력을 잃은 사람들은 모든 상황을 제멋대로 해석하며 타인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결국 이들은 자신의 허망한 말과 행동으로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5절입니다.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실제로 세 친구들은 하나님께 책망을 듣게 되며 자신들의 발언과 행동을 속죄해야 했습니다. 욥기 42장 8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수소 7과 숫양 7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으리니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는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친구들의 우매한 말로 욥은 마음의 상처를 깊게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놔버릴 것 같은 순간에 그래도 마지막으로 욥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3절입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고난을 주셨지만 그래도 하나님만이 고난의 문제를 해결하실 유일한 분이라는 믿음이 욥에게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욥기 1장 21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경제적인 문제도 육체적인 질병도 우리에게 절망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절망스럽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소서. 이 기도로 시작해서 이 기도로 하루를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불안을 잠재우는 비결. 욥은 절망과 희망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처참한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절망스러운 순간이 더 많을 것입니다. 6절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하나님께서도 자신을 치욕스럽게 하셨다는 말은 절망의 가장 끝자락까지 이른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보다 더 절망스러운 순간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다 갑자기 하나님을 붙들고 희망을 외칩니다. 9절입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절망이 지배적이지만 희망을 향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다시 절망을 노래합니다. 11절입니다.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14절 15절입니다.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절망의 끝자락은 죽음입니다. 막장까지 온 것입니다. 욥은 절망의 끝과 희망의 문턱 사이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욥의 발언에서 보이는 특징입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누구나 마음은 갈팡질팡합니다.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 소망을 두느냐에 따라 우리는 불안을 극복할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시편 42편 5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의 기자의 경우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을 때 마음의 불안을 극복할 수 있었음을 간증하고 있습니다. 욥도 결국은 하나님을 향했습니다. 그리고 절망을 극복했습니다. 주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절망으로부터 탈출구가 있을 것입니다. 시편 84편 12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절망의 순간을 맞이하지 않을 수만 있으면 좋겠지만 절망도 긍정적인 역할이 있습니다. 절망의 끝자락에 다녀와 본 사람은 평범한 일상의 삶에 감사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첫 번째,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소서. 이 기도로 시작해서 이 기도로 하루를 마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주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는 자에게는 절망으로부터 탈출구가 있을 것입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에서 데살로니가 후서 2장까지 말씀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12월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의 시간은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편하신 시간에 나오셔서 정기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